익숙해.
<laughs> 그니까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곳곳에 계셔, 근데? <laughs> 곳곳에 계시네. 분산 투자하셨어.
사진 어떻게 찍게?
몰라? 내 거 삼각대로 찍을 수는 있기는 한데. 찍을 수 있다. 타실 분은 우측 통로를 이용해 달라는데. <laughs>
약간 사람 많을 때.
어, 혼잡 그거 방지 그거 같아. 그러게.
1,050원. 아, 이거 확실히 조용해졌다.
아유, 그니까. 아유, 얼굴이 안 나와서 어떡하냐. 오.
상당히 상당히 높네.
그니까.
천천히 갑시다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내 거 연락 가보겠네. <laughs>
오.
아니, 쇼츠, 어, 그래,
근데 이러면은 목소리가 들어가나 내게?
응. 들어가지 않을까?
마이크 안 켰어?
아니, 안 꼈지.
아, 그러네.
아, 그렇네.
가기다 해. 출발.
어.
어렵다. 전면이 더 어려운 것 같아. 보이니까 그런가?
흰비둘기 뭐야?
그러니까. 순수 혈통이네, 순수 혈통.
아니 얘네 뭐 날지도 않는데?
간이 부었네.
아, 빵 냄새 미쳤다.
<laughs>
이런 집게가 되게 좋은 거 알아? 우리 안에 쇠집게 얇은 거 있잖아.
아, 그치. 어. 어.
그 설거지가 안 돼.
이런 게 있으면 좋지.
빵이 개존가 봐. 나 진짜 한껏 살 건데.
그래, 그래. 왔을 때 사야지. <laughs> 들릴지 모르겠어.
준우 버틸 수 있나요?
응?
버틸 수 있나요? 그런 거지.
오케이.
저거?
오케이.
몽블랑이지 저거. 저거 냉동해놓고 에어프라이어 돌려 먹으면은 작살나.
빵값만 한 10만 원 나오겠는데?
나 진짜 빵값 한 5만원 생각하고 왔어.
5만 원? 이미 요것만 2만 원이 넘는데?
아, 그래?
그것도 맞긴 하네. 바로 카메라 앵글 절반 가려버리기.
이거 여기 사진 찍는 거.
<laughs>
저기 안에 오븐 보인, 오븐 줌 땡기는 거 같아.
보여. 어.
오. 솔트 베이.
영상 다 뽑아줬다.
그러면
야, 저 안에서 메아리 섞여 있다. 이런 거 맛있어. 이런 거 맛있잖아.
우리 열차도 빨리 도착하겠다. 아산이랑 서울만 가네. 좋은데?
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. The train in platform 5 is the ITX Marum train number 1108 departing for.
오케이.